반, 반대쪽으로 하면 돼요. 고개가 살짝 이쪽 껴, 살짝. 예. 턱 약간만 숙여주시고, 예, 좋습니다. 손 한번 하트 한번 해주세요. 인생을 담은 사진과 이야기가 있는 곳. 안녕하십니까? 이야기 사진관 김노천입니다. 우리의 삶의 든든한 동반자인 봉사자들, 국내 무대를 넘어 세계를 한 무대로 봉사를 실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야기 사진관, 오늘은 온해피의 배인식 회장을 만나봅니다.
떨지 말고 하세요. 아, 내가 떨리는 것 같아. <laughs> 잘 나왔습니다. 아유. 제가 이렇게 잘생긴지 몰랐는데. <laughs>
Like a morning sun. Good, good morning sun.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이야기 사진관입니다.
네, 아유, 이런 풍경이 있는지 인천에 있는지 몰랐습니다. 꼭 뉴욕에 온 기분 같은데요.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오늘 꼭 한번 모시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곳은 이야기와 사진이 함께하는 이야기 사진관인데요. 아, 오늘은 저 배인식 회장님의 이 봉사 인생에 대해서 듣고자 합니다.
아, 예. 아, 초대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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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를 가실까요? 예, 가시죠. 예. 아, 우리 시청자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인천을 사랑하고 인천의 바다 냄새를 되게 좋아하는 어, 배인식이라고 합니다.
현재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어, 국제교육개발 엔지오 온해피 회장을 맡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음, 온해피, 뭐 어떤 단체일까요?
네, 온해피는 어, 전 세계 많은 아이들에게, 소외계층 있는 아이들에게 교육 사업을 통해서 어, 꿈을 펼쳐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국제 구호단체이고요. 특별히 인천에는 엔피오 단체들이 한 팔백오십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이 국제단체는 지금 엔지오 단체는 저희 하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일한 단체이기도 하고 또 쉽게 말하면은 세이브 칠드런, 월드비전 이런 단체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는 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온해피, 뭐 이름은 뭐 직접 지으신 건가요?
네네네. 온해피란 뜻이 그 들어보시면은 좀 생소할 수도 있고 좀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전 세계 행복을 꾸준히 지속 가능하게 하자. 어, 대부분 사람들은 네잎클로버에 대한 부분을 집중을 많이 하는데 우리는 사소한 거에 행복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행복을 더 갖고 지속할 수 있게끔 만들게끔 하자라고 해서 온해피라고 지었습니다.
아, 그러면 저기 그 양복 위에 있는 로고가 바로 저기 온해피의 로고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예. 나도 저기 궁금했었거든요.
네.
왜냐면 이제 클로버 같은데 클로버면은 대부분 네잎클로버를 많이 연상하게 되는데 그 세잎클로버로 이렇게 설정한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가 있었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생명을 살리는 위대한 약속을 다짐하며 시작된 온해피는 국제교육개발 전문 엔지오입니다. 온해피는 국내외 지구촌 곳곳의 질병과 배고픔, 문맹으로 신음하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달려가 지구촌 아이들을 돕고 있습니다. 온해피의 시작이 인천으로 알고 있어요.
네네.
그 인천에서 시작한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가요?
제가 원래는 고향이 포항입니다. 그래서 인천은 고향은 아니지만 아이들 셋이 여기서 태어났고 자라고 자기 고향 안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일까가 처음에는 고민이었고, 그걸 통해서 이제 아이들이 후대, 지금 국제단체, 국제도시이기도 하지만 국제단체가 없는 이 도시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같이 후대 가치 있게 물려줄 수 있는 사업이 뭘까 해서 처음에 만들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부터 해외에서 이제 지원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주로 어떤 사업을 그럼 진행하셨죠?
네. 육이오 사변이 끝나고 천구백오십 년대 끝나고 나서 전 세계가 백구십 개, 백이십 개 정도 나라 됐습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그때 당시에 백십구 위였고 북한이 백십팔 위로 돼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가난하게 살았을 때 전 세계 막대한 원조들이 들어왔을 때 한 삼 년간만 영양식 제공을 하고 삼 년 후에는 대부분 교육사업에 집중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자체가 지금 이렇게 문맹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될 정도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교육사업에 집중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오이시디 국가 이천팔 년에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저희가 이제 잘 사는 나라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받았던 걸 되돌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교육사업에 좀 집중을 하게 됐고요. 또 우리가 교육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선진국의 궤도에 올라간 것처럼 그런 부분을 또 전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특히 인천에 있는 많은 학생들이 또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녀의 친구들이 이런 거에 더 관심을 갖고 같이 협조해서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이렇게 받았으니까 지금은 이제 해외에다 다시 돌려주겠다.
네.
이제 그런 정신이네요.
네네네.
예.
네네.
아, 봉사활동 하면은 지원사업 하면은 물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이 도움을 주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네. 네네.
온해피의 지원사업에는 원칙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원칙이 있을까요, 이게?
저희는 그 어떤 한 사업을 하더라도, 어, 충분한 인큐베이터 사업을 합니다. 이게 필요한지, 왜 필요한지, 이것도 필요해서 어떻게 지속 가능할 수 있는지, 해외 사업부터 국내 사업까지는 그거에 대한 부분을 합니다. 왜냐하면 뭐 물질적인 거나 간단하게 사진 찍거나 뭐 여러 가지는 할 수 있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 죽음의 원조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좀 없애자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이 사업을 했을 때 차후에 몇 년간 어떻게 성장하고 또 받아들인 사람이 어떤 부분을 걸어갈 수 있는가. 그러니까 물질적인 게 아니라 실질적인, 어, 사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그런 자료들을 많이 갖고 있는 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럼 지속 가능한 교육을 제도를 시-, 실천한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전 세계의 칠 대 공통과제 중 온해피의 목표는 양질의 교육입니다. 낙후된 지역에 유치원과 학교, 도서관을 건립하고 교육 환경을 개선해 그곳에 선생님을 파견하여 아이들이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 교육과 관련된 다각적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 이것이 온해피의 설립 목표입니다. 해외나 국내 지원 사업을 하려면은 이 봉사자들이 많이 필요할 텐데 어떤가요?
네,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어, 이제 많은 인식들이 바뀌어 있고, 예전에는 실질적으로 뭐 어, 조금 내가 일, 일만 원짜리 기부를 한다든가 이만 원짜리 기부를 한다든가 이걸로 끝이라고 생각하셨지만, 요즘에는 뭐 학부모님들이나 청년들이 많이 깨어 있어서 실질적인 인큐베이터 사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또 현장 활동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인천 시민들이나 뭐 여러 시민들이 각기, 각기 분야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뭐 예를 들면 복지 쪽에 갖고 있으면 복지 쪽에 봉사하러 오시고, 또 해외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원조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원조 사업에 같이 하시고, 그래서 다양한 사업으로 시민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나눔을 망설이지 않는 봉사자들, 이들이 있기에 전 세계의 수많은 생명들이 오늘도 삶을 이어갑니다. 배움을 나누고 마음을 이어가며 전 세계에서 이웃과 나를 살리는 행복한 봉사 나눔, 나눔으로 행복을 이어가는 봉사자들이 있기에 온해피의 사업은 오늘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혹시 처음 봉사했을 때 기억을 어떻게 나세요?
네, 납니다.
어떤 봉사를 처음에 하셨는지.
독거노인분들과 여러 사업을 할 때 어, 꼬기꼬기한 사탕, 예를 들면 이렇게 너무 이렇게 오랫동안 가지고 있으면 사탕이 눅눅해지잖아요.
음.
그 눅눅한 사탕을 그 할머니가 저한테 주면서 가면서 웃으면서 이걸 좀 먹어줬으면 좋겠다. 맨날 받기만 했지, 어, 우리 배인식 어, 대표한테 뭔가 줘본 적이 없다. 그래서 주었을 때 어, 제가 차에 앉아서 그 사탕을 이렇게 뜯는데 굉장히 뜯기는 힘들더라고요.
음,
막 붙어 있으니까. 근데 그걸 뜯어서 입에 넣었을 때 가장 행복한 사탕이었던 경험이 생각됩니다.
봉사가 이렇게 평생 직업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처음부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음.
저도 똑같이 아이 셋을 낳고 어, 인천에 와서 급하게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면서 힘들게 살아갈 때 어, 아이 셋을 낳고 여, 어, 뭐 물질적인 좋은 차, 좋은 집, 뭐 좋은 환경 이런 걸 만드는데 추구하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과 똑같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아이한테 통장에 돈을 모으는 아이로 우리 아이한테 가르치기보다 다른 사람의 통장에 돈을 가지고 아름다운 세상을 펼칠 수 있는 부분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늦게나마 그걸 알게 되고 나서 지금 이 생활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가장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이라든지 지원사업이 있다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
네팔 지진이 났을 때 어, 인천교통공사하고 여러 단체들이 모여서 모금 활동을 했어요. 그때 당시도 지금 코로나 십구처럼 그때 무슨 유행병이 있었거든요. 근데 많은 학부형들이 어, 자기 자녀나 자기 건강보다 그 지구 반대편에 고통받고 그렇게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어, 철도공사에 나와서 같이 모금 캠페인을 하고 그 모금을 모아서 우리가 네팔에 가서 저희 단체가 최초로 긴급구호로 어, 열다섯 동의 어, 주택을 지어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지어줬을 때 그 어느 한 어머니가 아이를 끌어안고 저한테 다가와서 아이의 손을 잡아보라고 저한테 내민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의 손을 잡았을 때 저도 지금도 그 얘기하니까 좀 잠깐 눈물이 울컥하는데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그런 사업이 생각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
아, 예. 아, 아, 그렇군요. 지금도 보면 전 세계가 지금 코로나 십구 팬데믹에 지금 빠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혹시 그 온해피에서도 여기에 대한 무슨 또, 또 다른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지금 저희가, 저희 단체가 이제 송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뭐 동춘동이나 이런 쪽에 많은 독거노인들도 살고 계시고 연수동에 살고 계시는데 그 독거노인들이 저희가 이제 반찬 나눔을 해주다 보니까 가서 보니까 어, 집 앞을 못 나오시는 그 사각지대에 계세요. 그리고 마스크 한 장을 사시려고 해도 그 마스크 한 장을 사기가 되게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가 직접 마스크를 또 제작을 했고 어, 특수 마스크를 제작을 하고 또 도시락을 어, 식사를 못 하시니까 도시락을 배달할 수 있게끔 모금 활동을 했고요. 지금 이제 모금이 거의 완료가 돼서 많은 분들이 지원하셔서 어, 사월 달부터 우리가 지원 사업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실 시청자들 앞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봉사나, 봉사는 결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 마테 테레사 수녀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그릇에 무엇이 많이 담아있느냐가 중요하지 않고 그 그릇에 사랑이 얼마나 담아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인천 시민이 어떤 뭐 봉사를 되게 어렵게 또 뭔가를 많이 줘야 되고 뭔가를 많이 해야 된다라는 것보다도 내 마음의 한 걸음, 내 마음의 사랑의 한 걸음의 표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여러 가지 엠피오에서 사회복지관에서도 봉사도 많이 하지만 국제단체에 또 오셔서 어, 국제도시에 맞게 내 마음의 사랑의 한 걸음을, 인천 시민의 사랑의 한 걸음을 어, 전 세계에 많이 이렇게 같이 함께 동참해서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 저희 단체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온해피입니다. 온 세상에 행복이 끝까지 있는 날까지 어, 갈 겁니다. 특별히 인천 삼백만 시민이 같이 온 세상의 행복을 나눠줄 수 있는 시민, 또 세계 시민이 됐으면 합니다.
유엔 엔지오 온해피가 인천에 있다는 것이 인천 시민으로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오늘 어떻게 찍었는지 한번 보십시오.
<laughs>
여기 확대 좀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잘 나왔습니다.
예쁘게 잘 나왔나요?
제가 이렇게 잘생긴지 몰랐는데. <laughs> <laughs>
머리칼이 좀 하얘서 그러시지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근데 이 머리칼도 같이 매치가 잘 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네, 너무 좋게 잘 나왔습니다.
오늘 이야기 사진관에 오늘 이렇게 나오셨는데 오늘 좀 어떠셨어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색다른 경험이었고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니까 어, 뭔가 하나의 또 추억을 계속 찍어가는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러셨군요.